누구야? 그 아저씨, 중년 아저씨. 그 아저씨도 삼촌이잖아.
어, 그 삼촌. 걔 이제
그 사람이 그 사람 일은 그 사람이 하는 거 아니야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익숙합니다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실질적으로 일은 그 사람이 하는 거지.
주인공이 교류만 해주고.
어. 아, 그니까
야, 술 어떻게 만드는 거야, 이거?
어떤 게 들었을까요?
알코올인가?
알코올이랑
커피콩?
커피콩. 주인공도 10세야.
윤피콩.
그 새끼도 씨발 돈 지가 계속 번 거 아니잖아.
야, 그래도 그 관리해주는 것 자체가 일이지.
어? 불이라도 피울까요?
아, 그러니까 너무 많은 부를 가져간다고 지가.
좀 더 노력해볼게요.
시작이다.
어쩔 수 있나?
아,
원래 중간 마진 수수료가 더 많이 벌잖아.
그러니까 쌍놈 새끼지 그 새끼가.
이 모든 게 끝나면 사람들도 돌아올까요?
근데 걔가 하는 일 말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야, 근데.
개 짜증나게 하네. 설치 망가지면 개새끼야.
저런, 절개해야겠어요.
내 조수를 소개할게. 널 위해 준비했어. 마술 시작!
꿰맬게요.
내 조수를 소개할게. 어떤 가 좋아?
어, 뭐야?
아, 진짜 개 스트레스 받네, 진짜.
벌써?
이 새끼인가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어떤 게 들었을까요?
아, 로지가 아니었네. 로지가 조금 빈 게 아니네.
상대방은 깜짝 놀라겠네요. 어? 어디 긁히지 않게 조심하는 게 좋겠네요.
여기 뭐 있다.
살짝 따끔할 거예요.
아드리아나 있었어. 무기는 없는데 아드리아나 거의 해주지 않을 텐데 사람 많더라 좀 보니까.
상처는 다른 상처로 치료하죠.
아, 카메라 켜주고 나올걸.
동물을 치료하는 법은 몰라요.
카메라 못 켰다.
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 아, 조금 쉬었다 갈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떤 게 들었을까요? 부르셨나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잘못 찔렸다간 파상풍에 걸리겠어요. 막 열어봐도 될까요?
아, 좋아요. 이건 멋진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. 멋진 물건이 들어있으면 좋겠는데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 늑대 위에 있는 거 오일 있다. 잠시만, 아이템 인벤토리 없어.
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
야, 뭐 있다 여기. 아들이 하나.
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 이래봬도 외과 의사라고요. 잘못 찔렸다간 파상풍에 걸리겠어요. 어쩌죠? 질 것 같지 않은데요. 부르셨나요? 동물을 치료하는 법은 몰라요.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
됐네 이거 완전히. 씨야, 다 때려 없어.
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의사가 왔습니다. 미안해요. 아팠을 거예요. 네, 괜찮죠? 어쩌죠? 질 것 같지 않은데요. 막 열어봐도 될까요? 부르셨나요? 옛날에는 수도사들이 의사 역할도 했다던데요. 어떤 게 들었을까요? 상처를 씻을 때도 사용해도 되겠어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시작합니다. 출혈이 심해졌네요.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 아, 좋아요. 이건 멋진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. 자, 엄청나죠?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 부르셨나요? 의사가 왔습니다.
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 맞으면 아프겠어요. 믿음이란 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이래봬도 외과 의사라고요.
미스를 쓰는 사람.
막 열어봐도 될까요?
지를 쓸까? 나 줘. 그러면 천 갑은 있냐? 천 갑은 있어야 돼 그러면. 쓰려면. 현상 남냐? 해결?
막 열어봐도 될까요?
진짜 터질 것 같아 씨발. 오케이.
멋진 물건이 들어있으면 좋겠는데요. 어떤 게 들었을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유키 들어왔어.
어디 성당?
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, 이거 박스가 없어. 박스가 없어가지고 미치겠네.
아, 제때 의사를 찾지 못한 모양이죠.
해볼까?
안타까워라.
죽여서라도 뺏어야지 않겠어?
잡을 수 있겠어, 저거?
도망간다 이 새끼.
위로 올라간다, 이거.
믿음이란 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안 한다 이쪽입니다.
부르셨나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박스가 없어. 나 내려갔다 와야겠다. 내려갔다 옴.
어, 멋진 집이 잔뜩 있네요.
진납이 있는데 뭐 먹을 건 없네.
박스가 없어.
이거 아직도 지랄하더구만.
저 다음 패치 때.
아, 이번 패치 말고.
음.
어떤 게 들었을까요?
아, 저격만 하면 왜 이렇게 스태미나가 딸리지?
맞으면 아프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손재주는 나쁘지 않답니다. 쟤 괜찮죠?
박스 찾는다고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고무 하나만 찾으면 되겠다.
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저는 이곳으로 들어온 걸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어쩌죠? 질 것 같지 않은데요. 어떤 게 들었을까요?
금방 나올 텐데 이거.
어떤 게 들었을까요?
올라가겠다.
저 밖에는 환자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.
의사는 신이 데려가던 환자도 끌고 내려와야 한답니다.
폭탄 작업을 하든지 아니면 폭탄 작업 하든지 가서 주변이랑 화약
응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이제
아, 역시 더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요.
야, 띠 새끼 왜 이렇게 튼튼해?
없네.
동물을 치료하는 법은 몰라요. 어떤 게 들었을까요? 살짝 따끔하네요. 미안해요. 아팠을 거예요.
파이팅.
주인 없는 상자일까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다시는 외롭지 않으셨길 바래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유리가 너무 없는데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공허라도 나가야겠다. 유리가 너무 없어.
뭐가 좀 낫기려나요?
드레스 쓰라는 거야 지금? 불꽃 드레스 못 써.
살짝 따끔할 거예요.
상의가 있기 때문에 머리 맞춰야 돼.
인간도 결국 동물일 뿐인데.
그래, 너 머리 나쁘니까 머리 맞춰.
머리 써야 돼 머리. 뭐야?
반반지.
정말 존나 잘 나오네.
적절한 치료를 받았다면 모두 살 수 있었을 텐데.
숲으로 가질까?
왔다.
어,
옛날에는 수도사들이 의사 역할도 했다던데요. 딸깍하는 소리가 나겠죠?
위클.
아, 제때 의사를 찾지 못한 모양이죠. 안타까워라.
위클 돌아온다. 우리가 때려.
위클.
좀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자, 챙겨, 챙겨. 아, 씨발 또! 아이, 염병! 뭐해? 왜 자살해?
좀 아플 거예요.
치료할게요. 부르셨나요?
눈 깜빡이세요. 옳지, 그대로 계세요. 치료할게요.
아, 나 씨발.
중요할 거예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야, 루크가 던졌다 이거.
화염폭탄 존나 깔아놨는데 그걸 들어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얘가 상자 다 가져갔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형 여기 형이 좋아하는 거 있다. 헤르메스.
더 대단한 걸 찾기도 힘들걸요.
폭탄을 그렇게 설치해놨는데.
아니 설치한 건 둘째고 그 애초에 진입각이 아니었는데 왜 들어왔지? 포스코어도 있네. 씨발 진입각이 아니었잖아 애초에.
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맞아, 만들 게 없었고 한 명 남았으니까 뭐 여유있게 할 수 있어.
할까요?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구역이 가속됩니다.
또 만나면 포기하고 게임 던지겠지.
떠서 죽이면 되겠네. 가자. 끝났네.
나무 위에 앉아서 좀 쉴까요? 시작합니다.
뭐 남았지? 캐시?
피로를 느끼신다면 우선 주무세요. 어라.
됐다.
나도
오 불꽃 드레스.
딸깍하는 소리가 나겠죠?
도망간다. 아이, 스카티 팔찌다.
다트라면 몇 번 해봤지만요. 움직이시면 안 돼요. 움직이시면 안 돼요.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.
아이, 왜 그러는 거야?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제발 일로 와. <laughs>
옳지, 그대로 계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왜 이렇게 더 튕겨?
다들 잠들어 버렸네요. 오늘 회진은 여기까지예요.
나이스.
아니, 루크 들어올 각 아닌데. 그 화염 트랩 두 개 깔아놓고 왔었는데 그거 보고서도 들어온다고?